된 통일혁명당 사건으로 복역한 신영복, 대표적인 주사파인데요. 그의 저서 이름이 더불어숲, 손잡고 더불어입니다. 2015년 새정치민주연합은 신영복의 저서 더불어숲의 정신을 본받자는 의미에서 더불어민주당으로 당명을 변경했습니다. 그런데 북한에서 정찰총국에서 대남 공작사업 직접 담당하고 오신 김국성 씨, 2014년에 탈북하셨는데요. 이분은 신영복이 간첩임을 명확하게 증언하고 계십니다. 이 정도 되면 더불어민주당 자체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위험한 반국가 세력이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은 친일파가 미국에 빌붙어 세운 부정한 나라라는 삐뚤어진 역사관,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는 삐뚤어진 역사관에 빠져서 더불어민주당은 지금 대한민국의 법률 시스템을 이용해서 대한민국을 내부에서 무너뜨리는 법률전, lawfare를 진행.